잘 아는 조명가게에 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아이고, 막 인물이 여전하시네요.
네.
<laughs> 자, 해보자송캠핑. 아까 그 독거노인집 갔다가 요번엔 다른 데 왔습니다. 젊은 아저씨 장사하는 집으로 왔습니다. 젊은 아저씨가 처자식 먹이 살리려고 이 가게를 오픈해서 또 의리 있는 친구가 화장실 비데를 선물로 해줬답니다. 근데 요즘 막 또 <laughs> 변을 못 싸가지고 이 비데 없으면 그래 장사를 못 하겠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콘센트 하나 설치해 주려고. 참 빌라죠. 근데 여기 리빙우드가 지금 우리 아마추어들은 뜯기가 어렵잖아요. 타카도 없고. 그러니까 여기 딱 뚫어서 낚시를 해서 여기에 전원이 있으면 전원과 연결해주고, 없으면 주인이 그냥 이거 뭐지, 스위치에 연결해 달랍니다. 등하고 같이 해주면 뭐 등 계속 켜놓을 거니까 그러더라고. 자, 그리고 화면 바꾸고 뿅. 자, 이런데도 막 어렵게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냥 이거 몰드에 요거 사가지고 대가리 딱 끊고 요래 높이 달아놓고 있잖아요. 이것도 칼부룩 받고 뭐 잘한다고 다 헛방입니다. 그냥 실리콘 한번 쫙 싸가지고 몰드 딱 붙여서 내리면 뭐 간단하게 됩니다. 그걸 막 칼부룩 때리박고 타일 다 죽게고 막 그런 초보자들이 있어요. 그렇게 굳이 하지 마십시오. 쉽게 쉽게 하고 요런 거. 어쨌든 방수는 안 되지 않습니까? 이거 그 물 안 뿌립니다. <laughs> 자, 이상. 일단 일 시작하겠습니다. 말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자, 준비 시작! 아, 단커피는 괜찮습니다. 그냥 음료수 한 잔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콜라, 사이다, 환타.
예, 뭐 아무거나, 예, 환타 좋죠. 아니, 사장님 한 잔 하십시오.
네. 이렇게 들으면.
커피 한 잔 하십시오. 사장님 저 좀 닮았네요.
아유, 어색한데.
일단 이런 식으로 내가 공사할 곳에 조명을 띱니다. 띄고 확인을 합니다. 아, 조졌네. 여기는 빼기가 힘듭니다. 빼기 힘들어도 해줘야죠.
이렇게 해가지고 밖에 나가서 이씨! 아, 보통하고 있어도 그래도 공간은 나올 겁니다. 이래 보통을 봐놔야 합니다. 보통하고 이 리빙 우드 덴조하고 그 높이가 공간이 나오겠는가 이런 것도 잘 봐놔야 합니다. 초보자들 참고하십시오. <laughs> 요거 지금 요 구멍에서 요 구멍으로 빼기가 거의 뭐지 엄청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낚시인데, 아, 다루기 이거는 거의 운이죠. 거의 뭐랄까, 느낌 왔잖아요. 요래 오면 요렇게 해서 이거는 거의 그거 뭐 소 뒷걸음치다가 그거 잡는 거죠. 쥐 잡는 격이.
땅 밟았지.
아, 이 구멍이 너무 작네요. 이런 거 원래 진짜 프로들은 다 해놓고 뭐 이렇게 하다가 이 안에 산전선 두루룩 쓸어가 아마. 아하, 다루기 천지네요. 눈이 어두워.
다루기를 잘 다루도록.
이 리빙 우드가 있으면 항상 나중에 인테리어를 하실 분들은 점검구 하나 만들어 둘라 하십시오. 점검구를 만들어 놓으면 요래 하다 보면 이제 우리 그 초보 낚시꾼들 요 한 입질 오는 거 딱 보인다고. 요즘 고기 잡아본 지가 하도 오래돼가 이 하면 어둡겠죠. 아, 안 되겠네요. 내가 이 방향으로 넣었기 때문에 이 방, 아, 이거 다루기가 딱 있네. 요런데 진짜 어렵거든요. 그럴 때는 이 등이 길기 때문에 요쯤을 다시 뚫고요. 요 다루기가 있어. 요 다루기 하나 넘기기가 어렵거든. 이래서 천장 다 뚫고 있잖아. 와, 다루기 이빨 있네.
이 감을 잡아야 돼. 넘어왔다. 우리 소리로 딱 알잖아 때문에. 됐어. 딱 잡는 것만 나오잖아. 잘 안 잡히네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니다 지금. 딱 봐도 그렇게 보이잖아. 온더라. 이 진짜 낚싯대가 아니고 이거는 전선이라 가지고 잘 안 되는 낚시가. 이렇게 입질이 온다는 거거든. 맞죠? 맞죠? 요 입질 팍팍 오는 거. 봤죠?
안 찍혔어.
어?
안 찍혔어.
이거 봤죠? 낚시 델델 감아가지고 낚시하는. 됐어. 요 정도까지만 잡아도 이제는 뜰채로 땡기면 된다고 이렇게. 이 지금 다뤘기 때문에 한번 보십시오. 이 자체가 도통도 잘 안 되는데 이 정도는 빡빡하거든. 그러나 해보자 송캠핑 되잖아요. 이것도 무작정 길게 끊지 말고, 아니 짧게 끊지 말고 넉넉하게. 여기서 놓치면 조지거든. 지금 편집돼서 뭐 한 1, 2분 만에 꺼내는 거지. 어? 실제는 뭐 빠지게 했거든요. <laughs> 한 10분은 걸렸을 거 아이가 이거 낚시하는 데만. 연결이 해줘야 절대 안 빠지게. 이렇게가 요렇게가 저렇게가. 잠깐만요. 이거 낚시만 도통되면, 낚싯대만 낚시만 되면 90% 됐다고 보면 됩니다. 나머지는 뭐 이런 건 시간이 없기 때문에 다 편집됩니다. 막 빡빡하잖아 지금 여 안이.
됐어. 이래가지고 최대한 상부에 하겠습니다, 사장님. 사장님, 콘센트 최대한 상부에 하겠습니다. 요 정도에. 이거 한 개는 나중에 요렇게 꼽으세요. 나중에 이 정도 해놓을까요? 좀 안전빵으로 타이트하게.
저거 바로 밑에 칸.
요게
타일 보게. 그 칸에 하는 게 딱 맞겠네.
요게 요게 예, 요게 하나 드릴게요.
그 칸에 하는 게 딱 맞.
요게. 예.
음.
아니, 저는 여기 하고 싶어요. <laughs> 예, 그럼 요거 요런 정도 해가 어느 정도가 되는가 하면 요걸 잘라내고,
그거 하면 되겠다. 그건 쫄 때는 그냥 이음 안 해도 되니까.
그렇지. 그럼 결론은 요 정도에 가는 거지. 요 정도. 요게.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이게 주인이 원하는 대로 해줘야 합니다. 괜히 끄적거리 가지고 뭐 이거는 뭐 강요지. 내가 하기 싫어가지고 두 개 안 하겠다는, 두 개 안 하겠다는 강한 의지. 요렇게. 이것도 한번 보십시오. 라인 딱 맞추는 것도 뭐 여기 나중에 봐도 제일 깔끔할 겁니다. 제 경험상으로 뭐 쓸데없이 어디서 들은 게 있어가지고 HFIX로 해가 뭐 하는 것보다 S 요렇게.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 콘센트부터 살린다고 생각하고, 요거는 여기 조인하십시오. 그냥 이거 금속이죠. 아, 전기통 할까봐 겁나 죽겠네. 자, 요렇게 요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요거는 지금 콘센트이기 때문에 그래도 등회로하고 조인해 주십시오. 안전빵으로. 왜냐? 등회로하고 조인을 해줘야지. 이 커넥터에 꼽아 놓으면 나중에 100% 히터 같은 거 쓸 수 있다고. 그러면 이 커넥터 이게 못 버팁니다. 부하관리가. 그러나 저 스위치는 15A 약 3kW까지 버티내거든요. max가 하여튼 뭐 지금 차선책이니까 이게 여기 차선책입니다. 요거는 근데 뭐 겨울에 난로 같은 거 쓰면 안 됩니다. 스위치에서 딱 쓰니까. 이 사장님이 저를 닮아가지고 말귀는 좀 잘 알아듣네요. 이래 꼽꼽한 날은 조심해야 합니다. 전기 만질 때 항상. 요래 잔틀 여기도 감전되거든요. 잔틀.
왁싱해야지.
예?
왁싱해야지.
<laughs> 왁싱. 아, 왁싱. 됐어. 뭐 그런 아, 이거 뭐 진짜 짜증내는 거 아닙니다. 자, 나비너트 한번 좀 주시겠습니까? 거기 있습니다. 나비너트. 예, 뭐. 아, 옛날에 뭐 하셨는데요? 이거 뭐 이런 것도 알고 영어도. 예? 등이 좀 이거 뛸 때부터 어벙벙 하더라고요.
건설 현장 잡부로 20년을 했습니다.
아, 뼈가 좀 굵네요, 그래도.
집안이 좀 통뼈입니다.
봤죠? 예. 포항 갔다가 울진 갔다가 봉화 갔다가 안동 갔다가 예천으로 이래 돌아오니까 6시간 운전해서 이래 혼자 막 지키면서 한 게야. <laughs> 시간 잘 갔네. 잠도 안 오고. 일단 나는 먼저 야를 가다 놓겠다 이런 강한 의지. 이거는 감이죠, 그냥. 이거는 감이라 이거야. 이 정도 하면 이제 구멍까지 안 메꾸겠나 하는 막. 아, 됐어. 뭐 빠질려. 아, 조명가게 형수한테 쏘갔어. 씨. 어? 몰딩 3호면 충분하지. 딱 하면서 막 이래가지고. <laughs> 어? 아, 형수. 씨. 하면 위에를 더 죽이는 게 낫지. 이거를 맞추고 밑에.
까는 것보다. 그렇지. 이 정도. 옆에 또 저걸 하나 싸줘야겠네.
실리콘?
실리콘은 무조건 싸야 하는데 저 구멍이 안 맞아. <laughs> 여기 오른쪽으로 살짝 보이네.
어디? 괜찮아요, 그거.
됐어.
그 똥 싸다 말고 뭘 그렇게 두리번거리냐. <laughs>
아니라 그런 아들 있어. 여기서는 잠깐만 밥 해놨나?
어, 봐봐.
아, 이거 밥풀 해가지고 좀 붙여가 실리콘 딱 쏘면 되거든. 이거 피스 받고 이렇게 하면 파이라.
어, 피스는 안 박아도 돼.
어.
그지?
<laughs> 그러니까 여기에 계속 고정은 해야 하잖아.
바풀 말고 테이프 살짝 발라놨다가 바풀로 못 버티.
어, 알았어. 실리콘 싸놓으면 되거든. 자, 아니 이걸 쏘면 버틴다니까.
아, 그렇지. 실리콘은 버티지. 근데 바풀로 해서는 못 버티지. 잠깐.
꺼도 돼. 아. <laughs> 전기하면서 밥풀 이런 걸로 임시로 붙여놓고 이 실리콘 쏘면 최고거든요. 자, 요런 걸 좀 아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놔야지 깔끔한데 여기 막 노출박스 달고 그래 할 필요 없습니다. 진짜 밥풀입니까? 여기 밑에 내가 옆으로 실리콘을 딱 싸줄게요.
응.
테이프 그 되게 아끼네요. <laughs>
아니, 이게 이렇게 딱 딸려서 나와.
아, 됐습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약간
그러니까 이게 없는데요. 이게 완전히 덤앤더머 같은데. <laughs> 이게 아, 이거 비틀렸다. 됐어. 오케이, 됐어. 됐어.
테이프가 힘을 안 받는데.
잠깐만. 아니, 내가 나중에 이거 실리콘을 쏘고 이렇게 딱 붙여놓을게. 야가 붙을 정도만 되면 되거든. 근데 실리콘 잘 쏘나?
응?
너 실리콘도 쏴보고 했을까 이거?
응.
안 쏴. <laughs> 어? 어느 정도 쏘지? 이렇게 쭉 당기죠 그냥 양쪽으로만.
양쪽으로만.
자. 아, 일단 실리콘을 한번 쫙 당겨줍니다.
이거 초보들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실리콘 같은 것도 투명으로 <laughs> 쏘십시오.
에이,
<laughs> 그 나중에 떼내십시오. 저보다 못 쏘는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항상 가게 주인과 같이 해야지 욕을 덜 먹습니다. <laughs> 혼자 막 해놨다 욕 시켜 먹을 수도 있으니까. 왜 이쪽은 안 그러면 덜렁덜렁해지잖아. 자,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제 약식으로 지금, 아이고 이거 뭐 이게 등이 문디었더라고요. 됐어. 요렇게 등에 스위치로 연결했습니다. 이렇게 쭉 내려와서 이렇게 <laughs> 여기 이제 실리콘이 마르고 나면 띄면 됩니다. 비데를 최대한 올려놓는 거. 밑에 놓으면 또 물 청소한다고 조질 수도 있으니까요. 자, 이상 해보자 송캠핑. 젊은 아저씨 밥가게 비데 콘센트 끝.